난 환준이 보기 전에는 아들 욕심 일도 없었거든. 어, 환준이 보고 아, 요즘 내가 너무 흔들려. 흔들린다.
네.
<laughs> 환준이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근데 예진이 보고 약간 욕심 생겨서.
얘 춤을 잘 추더라. 어.
흥부자예요.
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. 셋째가 딸이라는 보장이 있다 그러면 난다. 근데 또 아들이 나온다 그러면 어, 애, 애기 엄마는 악몽이라 이거야.
어, 근데 생각은 있는 거야? 딸은, 딸이라고 그러면은.
딸이라 그러면 뭐 그렇죠. 근데
야, 근데 그거는 뭐 알 수가 없잖아.
그거 없잖아요.
그건 뭐.
근데 가능성으로 봤을 때는 또 아들 나올 것 같은 느낌 또 드는 거야. 또 아들 나올 것 같은 느낌 또 드는 거야.
형은 그래요.
성호르몬 같은 경우는 어, 높으세요.
아휴, 아직도.
오.
아주 왕성하신데요.
아, 또 이렇게 편집을 해놨네. <laughs>
아니, 높은 건 높잖아요.
진짜 좋아해, 좋아해요.
예.
아직도.
아주 왕성하신데요. 네.
큰일 났다, 씨.
네. 혹시 주관적인 뭐 그런 애로사항이 있으실까요?
아야야.
이런 거와 관련해서?
아유, 그런 거 없어요.
그러지는 전혀 없으세요?
예, 예.
어, 그 만족감이 높으신 편이시네요. 네, 역시 수치가 이제 말해주는, 네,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제 사실 조금 놀랬어요. <laughs> 저보다 수치가 높으셔서.
어.
그 성호르몬 수치가 저보다 높으세요.
아, 아, 하여튼간 뭐 요즘 아주
어, 그래?
역시.
아주 겹경사예요, 아주.
야.
겹경사예요, 겹경사. 아유.
꽃중년의 자랑.
되게 좋으신 편이세요. 음, 저 반밖에 안 됩니다. 저 반밖에 안 됩니다.
아이고, 아이고.